자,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let's go. 자, 15번 같은 경우는 자, 어떤 것 때문에 시험 냈냐? 이것 때문에 그럽니다. 자, 콤마 which요. 콤마 which는 우리 1과 2과에서 배웠듯이 앞문장을 가리킬 때 쓰는 거고 앞문장 전체를 볼 때는 무슨 취급? 단수 취급합니다. 그리고 자, which is why, 뭐 that is why 이런 식으로 자, why 다음 자, 뭐야, why가 나왔다는 건 자, 뒤에 뭐가 나온다? 결과가 나온다. 그래서 because 쓰지 말고 why 쓰라 했죠? 그래서 앞에가 원인, 뒤에가 결과가 되는 거야. 그래서 which is why. 그래서 why. 자, 얘는 또 그 뭐야, 명사절이죠? be동사 다음에 보어 자리 왔으니까요. 그죠? 그래서 WH 주어 동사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죠? 그리고 또 이게 비교급도 있고요. 그죠? as 뭐뭐로서도 있고요. 그죠? 네. 그러면은 한번 우리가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죠? 자, 그는 만들어내고 유통시킬 수 있었습니다. 뭐를? 짐바브웨 달러를요. 자, 그는요, 과거에 뭐뭐 할 수 있었다. Was able to. 이렇게. 그는 할 수 있었습니다. 자, 만드는 거요. produce요. 그리고 분배하는 거요. and 쓰고요. 병렬 구조죠. distribute요. 이렇게. distribute 분배하다요. 알겠죠? 자, 뭐를요? 자, 동사 나왔으니까 뒤에 목적어 나와야 되겠죠? 수조 원의 새로운 짐바브웨 달러. 수조 원, trillions. 이거 아마 이것도 단어 주어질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Trillions of. 그 다음에 new. 그 다음 짐바브웨. 이것도 외우지 말고 이것도 주어질 겁니다. 짐바브웨. 자, 짐바브웨의 dollars. 이런 식으로요. 그쵸? 이게 하나의 문장입니다. 그는 수조 원의 새로운 짐바브웨 달러를 만들어내고 분배할 수, 즉 유통할 수 있었습니다. 그쵸? 자, 앞문장이 나오고 나서 콤마 which, 이게 포인트죠? 콤마 which. 내가 봤을 때 이 콤마 which는 우리가 새로운 영작이 나왔을 때 그것도 우리가 나올 수 있어. 즉, 이 단어, 이 문장 때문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우리나라, 새로운 우리 한글 문장이 주어지고 이걸 쓰세요라고 했을 때 콤마 which가 주어져 가지고 콤마 which를 써가지고 이제 새로운 영작을 하는 문제 나올 수 있거든. 그러니까 꼭 외워야 돼. 앞에는 하나의 문장을 쓰고 그 다음에 콤마 which 이렇게 쓰는 거야. 콤마 which 동사 뭐라고? 콤마 which 동사. 이제 여기서 이제 is겠죠? 자, which is why. 그래서 그 결과. 자, why 썼으니까 뒤에 주어 동사. 자, 그것들이 수조 원의 달러들이 결국에는 가치 있게 되더라. WH 다음에 그들. 달러들이죠? they 쓰고 결국 eventually 이렇게. 그 다음에 되더라 became 쓰는 거죠. became 쓰고 그 다음에 더 가치 있게 되더라. 이제 비교급은 become 다음에 쓰는 거예요. More, more valuable 이렇게 가치 있는.
알겠죠? 자, as 뭐뭐로서 as 자, 휴지보다 휴지 toilet, 그죠? Toilet paper 이렇게 toilet paper로서 가치가 있더라. 자, 뭐뭐보다죠? Than. 자, 뭘 than 쓰는 거야? Than currency 화폐. Currency 이렇게 쓰는 겁니다. 그죠? Currency 어떤 통화, 화폐를 말합니다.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앞에 하나의 문장을 쓰고 콤마 which 쓰고 동사 쓰는 모습. 여기서 이제 명사절 주어지는 거니까 그냥 is 쓰는 겁니다. 이렇게. 주로 is예요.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요. 아시겠죠? 네, 좋습니다. 자, 그 다음 17번. 와, 와, 엄마. 여러분들, 이겁니다. 별표 두 개 꼭 암기하세요. 자, 일단 unless 만약 뭐뭐 하지 않으면이죠. 접속사니까 주어 동사 이렇게 보어 나오는 모습. 그래서 만약 환경이 독특하지 않으면, 특별하지 않으면, 그 다음 주어 such baring, such 그러한, 자, 형용사야. Baring이 뭐야? 드러냄이라는 뜻이죠. 그러한 드러냄은 뭐에? 너의 영혼에. 여기 나와 있죠? 여러분의 마음. 그래서 마음이라는 건 영혼을 말하는 거야. 아까도 말했듯이 너무 한국말에 집착하지 마세요. 그냥 상황이 나왔다. 바로 이게 바로 떠올라야 돼. 상황이라는 자, 다시요. 상황이라는, 자, 잠깐 트름 나와가지고. 자, 상황이라는 두 글자 나온다. 바로 이게 영작이 떠올라야 됩니다. 그냥 막 상황이 독특하지 않다면 아, 뭐였지? 이러지 말고요. 아시겠어요? 자, such baring of your soul 쓰고 would be likely to죠. 그죠? Be likely to 뭐 할 가능성이 있다? Scare. 뭔가 놀라게 해서 잠재적인 파트너를 away 쫓아버리는 거예요. 쫓아버리는 거죠. Rather than 뭐뭐라기보다는, 자, 보다는 down potential 파트너를 closer 더 가까이 bring 가지고 오는 것보다는요. 그쵸? 네. 그럼 한번 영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 뭐뭐 하지 않으면 어떻게 쓰는 겁니까? Unless 그 다음에 환경 앞에 the 써야 되고 the 환경 circumstance s 붙이는 거. 그 다음에 are unique 이런 식으로 are unique 독특하지 않은 이상. 알죠? 그다음 such baring your soul, such baring 그러한 드러냄, such bearing이야. Bearing 이렇게 such bearing 뭐에? 너의 영혼에 of your soul 이렇게 쉽죠? 참 쉽습니다. Of your soul 너의 영혼의 그러한 드러냄이 그냥 뭘 써야 돼? 뭐뭐 할 가능성이 크다. 그럼 외워야 돼. 닥치고 암기해야 돼. 왜 will입니까? 왜 would죠? 왜 could 안 되고 왜 안 되죠? 닥치고 암기하라고요. 자, would be likely to. Would 조동사니까 be 쓰는 거죠. Would be likely to 쫓아내는 거, 쫓아내는 거 뭐야? 빨리 쫓아내. Scare.
잠재적인 파트너, potential, poten, poten 터지는 말 떠났죠? Potential partners, 이렇게. Partners. 멀리 away 이렇게 하는 겁니다. 자, 이게 파트너를 쫓아버린다고요. 뭐뭐라기보다는 rather than 이렇게. 뭐라고요? Rather than. 자, 그들을 가까이 데리고 온다. 자, bring. 이거 왜 bring이야? 그리고 참고로 이게 bring이냐? To scare이랑 병렬이죠? Rather than 병렬구죠? To scare, to bring. To 뭐 할 수 있고 생략할 수 있고. 자, rather than bring them. 자, 목적 쓰는 거죠? 그 다음에 가까이 closer 이렇게 쓰는 겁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Closer이라는 우리 트래비스의 그 곡 있는데 혹시 아십니까? Closer, closer, lean on me now, lean on me now, closer, closer, lean on me now, lean on me now, oh. 누누누누. 그죠? 우리 트래비스라고 그 영국의 밴드가 있습니다. 제가 옛날에 그 인천 펜타포트 축제 갔을 때 아주 반한 가수입니다. 트래비스요. 그죠? 뭐 Why does rain on me? 이런 말도, 이런 제목도 유명하고요. 그 다음에 뭐 Closer. 그 다음에 또 뭐 있죠? 자, 까먹었네요. 자, 그 다음 보죠. 자, 빨리 스캠합니다. 자, 지금, 자, 5개 남았으니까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배터리가 있죠? 자, 빨리 할게요. 자, 20번은 뭐냐? 20번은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큽니다. 이거 be PP to have PP. 야, to 부정사인데 to eat이 아니라 to have PP죠? 앞에 있는 동사보다 언제 일어날 때? 먼저 일어났습니다. 자, to have PP 언제 쓴다고? 앞에 있는 동사보다 먼저 일어날 때요. 그래서 얘도 꼭 잘 써야 됩니다. 자, 고대 그리스의 한 그 뭐야, 운동선수요. One 하나의 하나야 one 하나의 고대 ancient 쓰고. 자, 그리스 당연히 대문자죠. 자, Greek. 자, 운동선수 어스 봐봐 athlete, 오케이, athlete, athlete 이렇게 쓰고. 얘네들이 보고 한 게 아니야. 보고 되는 거야. 지금 옛날에 뭐뭐 했다고 보고 되는 겁니다. 사람들에 의해서. 그래서 is 보고되다 reported 쓰는 거고. 그 다음 더 중요하죠. 뭐 쓴다? To eat이 아니라 to have eaten 쓴다. To have eaten. 자, 동사 썼으니까 뒤에 목적어 써야죠. 뭐하가 뭐야? 건조된 무화과. Dried figs. 이거 쓰는 거죠. 아하, 그렇군요. 말린 무화과. 자, 문장이 끝났죠. 그리고 나서 뭐뭐 하기 위해서 우리 가볍게 to 부정사 to enhance 그 다음에 training 이렇게 쓰는 겁니다. Training 이렇게.
알겠죠? 쉽죠? 네, 좋습니다. 그래서 be pp, to have pp 꼭 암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알겠죠? 좋습니다. 자, 시간이 없기 때문에 자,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쉬운 것부터 먼저 해볼게요. 자, 27번. 자, 27번은 뭐가 중요하냐? 그냥 이거. Be likely to 부정사죠? 자, what 주어 동사 이런 식으로. 이거 쉬워. You are 쓰고 far. 비교급 강조할 때 far 쓰잖아. 이거 써줘야 됩니까? 자, you. 그 다음에 be likely to인데 일단 are 쓰고. be likely to란 말이야. 얘를 뭐라고? Be likely to 부정사. 처먹을 가능성이 크다. 근데 여기다가 그냥 훨씬 더 far more이라고 그냥 더 강조하는 거야. 알죠? You are likely to. 너는 먹을 가능성이 크다. Far more. 훨씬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뭘 먹어? it의 목적어 써야 돼. WH 주동사니까 what you can see 이렇게요. 자, what 뒤에 불완전하죠? see 목적 없습니다. 문제 끝났습니다. 이렇게. 너는 뭐 훨씬 더 가능성이 크다. 먹을 가능성이죠. What you can see. 너가 보고 있는 거야. 자, 문제 끝나고서 그냥 전명구 가볍게. 분명히 볼 수 있는 곳에서 in plain view 이렇게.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보겠습니다. 이것도 이제 보면은 자, 이것 때문에 하는 겁니다. 이게 so 뭐뭐 하기 위해서야. 그죠? 뭐뭐 하기 위해서 여기 대시 지금 생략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뭐 그죠? 쉽죠? 아. 이거 그냥 하겠습니다. 이거는 자, 명령문이죠. Organize. 그게 뭐야? 정돈하라는 거죠. 그래서 food 음식을요. 어떻게? In your kitchen 너의 부엌에서 이렇게 하는 거야. So 뭐뭐 하기 위해서. So 뭐뭐 하기 위해서야. 자, 뭐 하기 위해서? 자, so 접속사니까 주어 동사 써야 돼. 주어 동사. Best choice 주어요. 최고의 선택, 즉 최고의 음식이 비동사 are. 그다음 most 가장 visible 눈에 보일 수 있도록 and 자, 형용사끼리 병렬이야. visible, accessible 접근 가능한. 근데 이제 형용사 쓰는 부사니까 easily 나온 거죠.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이렇게. 알겠습니까? 좋습니다. 자, 이거는 그냥 갈게요. 자, 그 다음 뭐죠? 자, 25번. 25번은, 자, it은 당연히 가주어고, to야 진주어죠? 자, 이것을 왜 했냐? 일단, WH 주어 동사 쓰는 거고, 이때 이 make it이 뭐야? 형성되다. 즉, 들어가다, 가다, 해내다. 이런 뜻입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쓰고, into, 전치사 쓰고, 명사 쓰는 거죠. Daily lives of kids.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한번 해볼까요? 자, 어렵지 않습니다. It is not hard. It is not hard. 어렵지 않아요. 그 다음에 to, 자, 진주어 쓰는 거야. To see. 자, 보는 거죠. 그 다음에 how 주어 동사. 뭐라고? To see 쓴 다음에 how 주어 동사. How 쓰고.
그냥 주어는 those skills 그냥 닥쳐 암기. Those skills. 동사가 뭐라고? Make it. 자, 저 make it 아까 뭐라고? 형성하다, 해내다, 들어가다, 스며들다 이렇게요. 자, 어떻게 들어가는지. Into. 자, 문장 끝났죠? 문장 끝나고 전치사 써야 돼요. Into. 어디 안으로. 자, 어디 안으로? 자, 일상생활. The, the는 그냥 쓰는 거야. 어쩔 수 없어. 이거 암기해야 돼. The 일상생활, 일상, daily lives. 그렇죠? Life 아닙니까? 그냥 암기하라고요. Daily lives. 누구의? 아이의. Of kids. 그죠? 이거 왜 kid 아닙니까? 왜 kids, 왜 kid 안, kid 쓰면 안 돼요? 아이들이잖아요. 그쵸? 네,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는 겁니다. 쉽죠? 네. 자, 드디어 벌써 마지막입니다. 우리 파트 마지막. 자, for many birds 이거 나와 있는데, 이거는 이거야. 봐봐. 많은 새들의 경우에 있어서, for가 있어서야. 많은 새들에게 있어서 이 싸움이요. Could ultimately decide 동사. 자, 이것 때문에 낸 겁니다. 목적어를 잘 쓸 수 있는지. 일단 whom 목적어야. 참, 지금 봐봐. with에 목적어 없지. 이 목적어 역할을 이 whom 해주는 거야. 그래서 whom은 우리말로 누구와 누구를 누구와 라고 해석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이 누구와 함께 짝을 지을 수 있을지. 그리고 또 목적어 두 번째야. 이때 if는 목적어 자리에 쓰이는 if는 인지 아닌지죠. 그래서 그들이 가족을 raise, 기를 수 있는지, 꾸릴 수 있는지 없는지를 결정할 수 있었다라고. 이 ever는 그냥 어쩔 수 없네요. 그냥 동사 꾸며주는 거니까 그냥 닥치고 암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Ever. 그냥 뭐랄까? 여태껏 쭉 이런 뜻이야. Ever. Forever. 쭉 이런 느낌. 그럼 우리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많은 새들에게 있어서 for many birds, 그죠? 많은 새들에게 있어서 이 싸움은 this struggle, 그죠? 이 싸움이요. 자, 결정할 수 있어요. 궁극적으로 결정할 수 있대. 어떻게 되네? Could. 그 다음에 원래는 이거잖아. Could decide. 근데 이제 부사가 가운데 낀 거야, 이렇게. Ultimately. Ultimately, 궁극적으로. 사실상, 최종적으로. 동사 수식하는 거니까 이렇게 온 거야. 이 싸움이 could ultimately decide. 결정하는데요. 자, 이 다음에 이제 중요하죠? 어떻게? Whom. Whom they mate with. 그죠? Whom they mate with. 그 다음에 and. If 뭐뭐 인지 아닌지요? If 주어 they. 그냥 ever 닥쳐 암기 쭉 가정을 꾸미다 뭐야? Raise a family 이런 식으로.
알겠죠? 네, 그래서 whom부터 여기까지 쓰는 것이 포인트다 하는 거. 알겠죠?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모의고사에 해당하는 하트는 다 했습니다. 하트 아닌 것도 나올 수 있는데 그건 이제 우리가 시간이 좀 남거나 좀 내가 100점 맞고 싶다 그러면 암기하시고요. 다시 한번 말하지만 하트가 아닌 거에서 나올 수도 있고 제가 안 알려준 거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그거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둘 중에 하나입니다. 너무 쉽거나 아니면 너무너무 어려워가지고 니네 한번 틀려봐. 너무 치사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사실은 치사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거 잘 유념하고 제가 내일은 자, 내일은 제가 이 보이죠? 서술형 문장 1과 2과 서술형 문장이랑 그 다음에 우리 문일고 리뷰 테스트 이거 알죠? 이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죠? 여기 보면 이게 잘 보일까요? 이게 이 잘 보이겠죠? 이렇게 하면 그렇죠? 네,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바이바이.